들어오고 있나? Hi. 안녕. <laughs> 정말 라이브 오랜만이죠? 어제 자기 전에 팬분한테 DM을 받았는데 <clears throat> 라이브는 왜 안 해주냐고 해가지고 목이 안 나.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켰습니다. <laughs> 그래서 꼴이 조금 거지 같지만 양해해 주시길. <clears throat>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라서 집에서 좀 쉬고 책을 조금 <clears throat> 진짜 책을 안 읽는데 책을 좀 읽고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가 비염이 있어서 아침에 목소리가 좀 이래요. <clears throat> 아픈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원래 그렇습니다. 여기는 저의 침실이고 <laughs> 볼 건 없지만 이거는 제가 공항에서 <clears throat> 인천국제공항에서 산 인형인데 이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심장 뛰는 소리가 나거든요. 들리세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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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안고 있으면 뭔가 이렇게 아이고 심리적으로 <clears throat> 안정이 되는 느낌? 그렇습니다. 애착 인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항에서도 기내에서도 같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꽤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약간 비행기 타는 거 조금 무서워해가지고 <laughs> 일단 뭐에 타면은 무서워요. 내 두 발로 걸어 다니는 게 제일 낫고 그래서 무서운데 어쨌든 같이 비행을 한 친구입니다. 머리가 왜 이래? 이거 인천공항에 제일 끝 톨게이트 쪽 가면은 왼쪽 방향으로 제일 큰 톨게이트 쪽 가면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코로나 걸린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제가 신기할 정도로 왜 코로나, 나는 뭐, 저는 이제 마스크를 벗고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를 걸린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신기할 정도? 덥다. 그래서 원래는 그 뭐지? 물어보기? 뭐지? 무물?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제가 뭔가 다 답장을 못 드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거를 켰어요. 아, 해지가 들어왔어요?
뭐야, 이거 어떻게 봐. 혜지야, 너 나한테 라이브 걸어봐. 아, 우와, 답변할 질문 누르기가 있어. 오늘의 TMI 알려주세요. <clears throat> TMI? 제가 원래 집에 가구를 다 이제 약간 좀 색깔 있는 걸로 좀 바꿨었는데, 최근에는 다시 올 화이트로 바꾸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굉장히 주문을 열심히 하고 있고, 좀 당근마켓도 이용하고 있고, <clears throat> 조금 뭔가 색깔이 있으면 집에 오면 좋긴 한데 너무 약간 뭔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이렇게 복잡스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다시 흰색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다음. 쌩얼이에요? 네, 자고 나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 헉! 한국어를 잘 모르지만 제발 이별의 시기를 겪고 있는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시간이 답이에요. 어쩔 수 없어. 본인을 좀 더 사랑해주세요. 그러면은 돼. Are you working on a new project? Not yet. Yeah. 아직은 경성 크리에이터 시즌 2를 찍고 있기 때문에. 무슨 책을 읽을 거예요? 나르시시스트에 관한 책을 읽고 싶습니다. MBTI가 바뀌었어요, 제가. 바뀐 건지 내가 바꾼 건지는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원래는 INFP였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가다 INFJ도 나오고 일을 하다 보니까 계획적으로 조금 진행할 때도 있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조금 뭔가 일을 수행해 나가는 능력에 있어서 좀 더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으로 해결을 하고 싶어서 그런가? 저를 좀 이렇게 억제하는 그런 성향이 생기다 보니까 INTJ로 바뀌었어요. 진짜 말도 안 되죠. 제가 INTJ라니. 그래서 요즘에 눈물도 안 나요. 안 슬퍼. 히히. 재밌다. 재밌다. 그 TMI 또 있어요. 이거 절대 홍보 아닙니다. 홍보 아니고 그냥 제가 사고 싶어서 여기 뭐가 묻었네. 어딨어? 제가 이제 이 폴더폰을 샀습니다. 이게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게 사실 갤럭시 2 폴더폰인데 카톡도 되고 다 되거든요? <laughs> 다만 느릴 뿐. 그래서 요즘에는 사진 찍는 거야 스태프분들이 많이 찍어주시고 해가지고 근데 이것도 사실 그렇게 나쁘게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걸로 쓰고 있어요. 이걸로 찍은 사진 중에 이거가 있는데 얘가 필터를 입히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그리고 이 버튼 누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이 느리니까 맨날 인스타그램 보고 나서 3분 뒤에 또다시 인스타그램 켜서 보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이 그냥 연락 오고 주고받고 통화하고 그런 것만 알아서 네. 제발 하트를 만들다. 네, 나비를 좋아합니다. 아, 요즘 날씨 진짜 덥다. 저는 집 밖으로 잘 안 나가서 잘 모르겠네요. 점심 메뉴? 헉, 벌써 점심 먹을 때야? 뚝불? 아, 너무 덥겠다. 냉면? 그래서 저는 지금 열심히 우리 서준이 형님과 함께 경성 크리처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들 뼈와 영혼을 갈아 넣어서 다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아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clears throat> 저는 봄을 제일 좋아하긴 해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추위도 별로 안 타고 더위도 잘 안 타, 아, 추위가 진짜 많이 타고 더위를 별로 안 타는데 봄 날씨가 제일 좋은데 요즘에는 봄 날씨라고 할 게 딱히 없어서 밥은 아직 안 먹었어요. 아, 요즘 너무 군것질이 땡겨서 자꾸 단 것만 먹어. 초코파이 막, 그 뭐야, 미니 OS, 통크 막 이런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좀 자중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내일, 아, 내일 아닌가? 다음 주에 이제 또 로레알 파리 촬영이 있기 때문에. 살아갈 힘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마음 아픈 말인데 너무. 살아갈 힘이 없을 때?
하루하루 보낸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 시간 한 시간을 지켜낸다라는 마음으로 살면 어떨까? 그 안에서 졸릴 때가 있으면 자고 밥 먹을 때가 있으면 밥 먹고. 그러니까 꼭 힘이 있어야지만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힘이 없으면 힘이 없는 채로 자신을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거 내가 어떻게 몰라. 감히 얘기를 못 하겠어요. 저도 분명 그런 때가 있었을 텐데 저는 그때 그냥 하루하루를 약간 살아내는 느낌이었었어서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은 좀 더 살만하네? 막 이렇게 되더라고. 몰라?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한다. 얼마 만에 하는 거지? 한 몇 년 됐나? 진짜 안 하다가. How you like that? 유나비. 나비예요, 요것도. 일본어? 일본어. 아, 그 일본어 대사 외운 거 있었는데. ちょっと, 아, 뭐였지? ちょっと道に迷ってしまって。友達がこの病院に入院してるのですが、全く探せなくて。私は聞きたいことがある。이런 것밖에 몰라요.
요즘 코로나뿐만 아니라 독감이 다 유행이라서 걱정이네요. 저도 기관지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50분이니까 2시에 끄고 저는 블랙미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다고 생겼나요? 요즘 피부가 썩었어. 디피투 아직 못 봤어요. 오늘 볼까? 최근에 본 것 중에는 제가 크로즈 시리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연결인 하이앤로우 시리즈가 있는데 그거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 아, 나 왜 이렇게 졸리지, 나는?
오늘 아침에 뭐 먹었더라, 내가? 그래놀라 시리얼이랑 군것질? 아, 요즘 군것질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 그것만 참으면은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는데 자꾸 단게 땡겨가지고. 이게 뭐지? 아니요, 저 인프피 아니고 인티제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거 그냥 맨날 맨날 바뀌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날 내가 어떤 텐션으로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 그래서 믿지 않기로 했어요. 아, 머리 펌한 거 아니고 제가 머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탈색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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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머리를 양갈래로 이렇게 묶고 자면은, 이거 그냥 대충 한 건데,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서 이렇게 뿌까머리를 하고 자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이런 웨이브가 돼 있습니다. 머리가 얼마나 상해서 썩었으면은.
다들 오늘 하루도 <clears throat> 벌써 2시가 되었지만 남은 시간 알차게 보내도 좋고 그냥 보내도 좋고 어쨌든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들 오늘도 화이팅! 오늘 월요일인가? 헉? 금요일이야? 요즘 시간 감각이 없어. 금요일이네! 좋다, 좋다. 주말에 쉬겠다. 내일을 위해 오늘 조금만 다들 참아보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마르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저처럼 마르면 안 돼요. <clears throat> 부디 건강을 지키시옵소서. 저는 제가 하는 일이 내면도 내면이지만 외관을 비추는 일이기 때문에 살을 빼는 거지, 그게 아니었으면 저도 정상 체중을 유지했을 거예요. 절대 미의 관점이 마르고 뚱뚱해서가 되면 안 될 것 같아. 물론 내가 입고 싶은 옷이 나한테 딱 맞으면 좋겠지. 근데 그래도 그걸 자기의 건강까지 해쳐가면서 제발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리고 마르다고 다 예쁜 게 아니야. 건강해야 예뻐 보이지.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이 빠져? 탈모야, 나? 저도 이제 화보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좀 어쨌든 화면이 실제보다 부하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말리는 게 있긴 한데, 그게 아니라면은 2시에 알람을 왜 설정해놨지? 신기하다. 라이브 끄라는 알람인가 봐요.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휴식을 취하러 가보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다들. 나도 너무 졸려. 자야겠다.